네, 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데 다음 주 흐름은 어떻게 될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두시면 제가 그 종목들에 대해서는 또 분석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로봇이 앞전에 단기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밀려 내려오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게 내려오는 게 뭐 클로봇에 악재가 있거나 이 종목이 안 좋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거든요. 최근에 이 로봇 테마에서 클로봇이 대장급 흐름을 보였었기 때문에 또 주가가 그렇게 쉽게 밀리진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밀린 이유가 있어요. 자, 이게 보시면 코스닥 차트인데 이 이월 말부터 이 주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수가 워낙 세게 내리니까, 그리고 최근 들어서 더 세게 내리니까 클로봇도 이거에 대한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로봇주들은요, 기본적으로 대표적인 기술주예요. 지수가 좋을 때는 엄청나게 세게 올라가지만 지수가 좀 내려갈 때는 좀 약해질 수가 있는 테마가 바로 이 로봇주들이다. 그래서 얘도 잘 올라가다가 지수가 계속 하방 압력을 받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밀려버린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 이십일선 부근에서 계속 버텨내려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는 더 안 밀리고 다시 올라가려는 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이게 올라가다가 좀 밀린 거거든요. 지수가 워낙 세게 내리니까. 근데 지금 이 구간이 중요한 게 뭐냐면 앞전에 클로봇이 이제 올라오면서 항상 같은 패턴을 보였어요. 자, 올라오다가 이십일선을 살짝 이탈하고 여기를 회복하면서 급등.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주가 눌리죠. 그런데 이십일선 한번 이탈하고 나서 이거 회복하면서 다시 급등했죠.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한번 이탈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붙어서 움직이면서 아직 완전히 이탈한 게 아니라 이거를 또 위로 뚫어내게 된다면 이십일선 회복하면서 또 급등이 나올 거란 말이죠. 자, 그리고 이 종목 아직은 이 추세선이 살아있어요. 이게 완전히 주가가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나오는 하락 자체가 뭐 이 종목의 개별적인 원래 흐름 때문이 아니라 시장 영향 때문이기 때문에 이게 내려와도 여기 지지하고 또 올라가면은 이십일선 다시 회복해주면 또 급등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주가가 뭐 생각보다 이 지수 내리는 거에 비해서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뭐 이 정도 조정은 또 많이 오른 거에 대한 조정이 나온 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앞전에도 이 정도 조정은 나왔었다. 그래서 아마 클로봇은 다음 주가 이제 변곡점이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만약에 이게 이제 더 안 밀리거나 아니면 이십일선을 회복해주는 이제 흐름이 나오면 그거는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이에요. 왜냐면 단기적인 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로봇주를 이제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 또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될 때라고 봐요. 최근에 이 로봇주들이 쉬어갔던 이유가 뭐 물론 많이 올라가서도 있지만 이 시장 때문에 대부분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시장의 하락이 멈추고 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 로봇 테마주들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의 하락이 나온 이유는 뭐예요? 뭐 미국 증시가 조금 내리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인 불확실성, 그 다음에 공매도 재개로 인한 우려 때문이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의 이 하락의 원인들이 또 금방 회복이 될 거다라고 보거든요. 자, 미국 증시도 앞전부터 세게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 많지 않다. 그 다음에 이 정치적인 이슈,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탄핵 심판 결과가 안 나오니까 이게 지금 증시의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 이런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이게 좀 해소가 되어야 되는데 한 사월 초에는 해소가 될 것이다. 뭐 어찌됐든 결과는 나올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공매도 재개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도 뭐 공매도 재개가 되는 건 어쩔 수 없죠. 어쨌든 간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주는데 그거를 지금 미리 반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또 재개가 되고 나면 단, 잠깐 또 이슈가 되고 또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하락이 진정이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하락이 원인이 되는 이런 이유들이 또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시장 하락 때문에 같이 하락 나온 이런 과대낙폭 종목들 이제 슬슬 매수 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아니에요. 하루 이틀 정도 일단 조금 더 확인을 하면서 다음 주 정도에 이제 타점을 잡아볼 건데 만약에 여기서 더 밀린다 그러면 잡아야 되고요. 그때는 이제 이제 가격만 보고 잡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십일선을 위로 돌파를 해도 잡아야 된다. 왜냐면 이십일선 위로 돌파하면 급등 타점이라고 했죠. 그래서 뭐 어떤 흐름이 나오던 간에 한 다음 주 정도엔 타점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지수 자체도 단기간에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뭐 물론 지금의 하락의 원인들이 다 해결되진 않았지만 금방 해결, 금방 해결이 될 거니까 우리가 지금은 과대낙폭 구간을 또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는 그런 시점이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가 저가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볼 수가 있는데 제가 또 클로봇에 대한 타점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잠깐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제가 클로봇에 대해서 일월 삼십일일 날 제가 이때 이월 달에 신고가 뚫는다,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바닥 나왔다, 타점 나왔다 라고 이제 올려드린 영상인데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일월 삼십일일. 자, 그래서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일월 삼십일일이면 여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어떻게 됐어요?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상한가하고 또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 며칠 만에 이제 두 배 갔는데 클로봇은 제가 이때부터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올려드린 영상인데, 자, 이때 대량 거래와 함께 상승 시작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라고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때 뭐라고 얘기했었는지 잠깐 한번 같이 볼게요. 다시 파란색 선을 오늘 돌파를 해주고 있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파란색 선이 지금 중요한 저항선일 수가 있었는데 여기를 다시 돌파를 해냈으니까 또 여기서부터 시세가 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본격적인 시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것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하락 추세가 끝나고 나서 정확하게 거래 터지면서 상승 시작한 상승 초입 구간 있죠. 그래서 이날이 일월 이십사일인데, 아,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잡아드리면서 맞춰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번에도 똑같죠. 내려왔다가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면 제가 또 타점 잡아볼 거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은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 제가 또 물론 영상으로 올려드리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이 또 정확하게 나왔을 때 바로 알려드려요. 우리가 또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비싸게 파는 게 우리의 이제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요거 중요한 부분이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은 잠깐 집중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클로봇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클로봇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 타점들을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어떻게 받아보냐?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저한테 문자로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딱 보내셔서 이제 제가 확인할 수 있게 이제 클로봇이라고 문자 세 글자 보내두시면 제가 이분들은 클로봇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요거 문자로 다 챙겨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또 중요한 구간이니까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은 이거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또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 문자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은 뭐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문자 보내드린 내용인데 또 이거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거 삼월 십삼일 목요일 날 제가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 오천오백 원 들어가 볼게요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천오백 원이면 여기인데 이것도 진입하자마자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틀 연속 또 추가 상승이 이어지면서 이건 또 오늘 매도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중에 제일 세게 올라간다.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상한가 찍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도 다 보내드렸고, 자, 그 다음날 것도 한번 보면요. 이제 삼월 십사일 금요일날 제가 이때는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사천팔백오십 원 이하 진입해 볼게요 라고 했죠. 자, 그래서 보시면 대동스틸 분봉 차트인데 사팔오공이면 여기서 정확하게 진입을 해서 이것도 몇 분 만에 들어가자마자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 종목은 이제 당일날 상한가가 풀려서 매도를 하긴 했는데, 자, 대동스틸 상한가 찍었다. 근데 대동스틸 상한가 풀려서 수익 그냥 다 챙겨두겠다. 십일 퍼센트 이상은 수익 구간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 타점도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틀 연속 상한가 종목을 잡아냈는데, 제가 또 매매를 할 때는 아무 종목이나 잡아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커지고 돈이 들어오는 주도주들 위주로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일 시장에서 제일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주도주를 매매를 해야 이런 식으로 상한가 종목도 잡아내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매매하니까 이거 되게 쉬워 보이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종목들을 이제 잡아내려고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어떻게 됐는지, 자, 그 다음에 미국 증시에서는 어떤 테마가 강했는지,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는 오늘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올라갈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다 공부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매매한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날 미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국내 증시에서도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이 테마 안에서도 제일 많이 올라가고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한국첨단소재 이제 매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요 대동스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호재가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 알래스카 주지사가 이제 방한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테마가 오늘 강세를 보이겠구나 하는 걸 알고 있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이제 돈이 제일 세게 들어오고 거래 대금이 터지는 이 대장주인 대동스틸, 이거를 골라서 이제 매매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대장주들이 조금 계속 바뀌긴 하는데 이 당일날 이날만큼은 대동스틸이 제일 세게 올라갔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매하는 주도 테마, 주도 종목, 이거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 문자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한테 문자 황소라고 보내두신 분들은 제가 매매하는 이 주도주들 타점까지 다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희 구독자 삼만 명 달성을 할 때까지는 이 타점들을 무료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받아가시면 손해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셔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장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면, 이게 아무래도 시장이 그냥 내려가다 보니까 대부분 지금 뭐 클로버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게 내려가고 있을 때는요, 우리가 뭐 아무리 매매를 잘해도 수익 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클로봇의 추세가 좀 전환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매매를 잘해도 이거는 수익 나는 구간이 아니다. 자, 대신에 잠깐 기다렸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락이 멈추고 추세 전환하는 이런 구간, 그리고 하락을 멈추고 바닥을 잡아주는 구간, 이런 구간들을 공략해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이 이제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전부터 또 타점들을 정확하게 맞춰낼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클로봇이 우상향 추세를 또 이어오고 있는데, 자, 이 과정에서 올라가기 전에 이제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은요, 이 종목을 이제 상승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항상 매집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것 자체가 이 종목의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의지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저는 이거를 이제 세력의 급등 신호라고도 부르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이 매집 신호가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요. 이 신호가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요. 이 신호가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죠. 자, 그런데 이번에도 이 신호가 한번 떴어요. 자, 그러면 뭐 여기서 조금 더 밀릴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서부터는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자, 그러면 제가 이 급등 신호를 활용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이 신호가 떴을 때는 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